문팀장이 전하는 집짓기 꿀팁 100가지 27회 27 골조공사, 벽체 시공과 점검사항. 건축주가 현장에서 점검할 때는 현장의 못이나 나무 잔재들이 많으니 반드시 현장 소장과 함께 점검하는 것이 좋습니다. 목조주택, 시공 순서 스터드 절단 및 밑깔도리 절단, 개구부 헤더 절단, 과조립 트리머 절단. 바닥에서 올라온 설비 와전기배관 위치에 밑지지 알도리 타공 헤드 트리머 스터드 및 깔도리를 이용해서 벽체 조립 by 억체쓰기. 점검사항 1. 벽체의 높이가 도면과 일치하는가? 2. 시공사가 견적 때 제시한 목재의 등급에 맞는가? 3. 창문와 도어의 위치와 개구부 크기 및 위치가 동일한가? 도어의 경우 여닫이인지 미닫이인지 포켓도어인지에 따라 개구부의 사이즈가 다르므로 점검. 4. 못박기의 규정에 따라 시공되었는가? 시방서 보면서 확인. 5. 못의 몸통에 따른 분류에 나와 있는 내용과 같이 꽈배기 못을 사용하는가? 6. 우리 집 벽체가 24 벽체, 26 벽체인 곳에 정확히 시공되었는가? 철콘주택, 시공 순서, 외부 쌍줄비계 설치 기초 슬래브 위에 먹줄 놓기 벽체 철근 배근 전기팀의 벽체 철근 사이에 배관공사 설비팀, 입상 배관 및 기타 배관공사 외벽, 외측 거푸집 조립 감리자, 철근 배근 간격 및 철근 규격 확인. 1층, 벽체 거푸집 조립 완료. 외벽 외측 거푸집을 시공하고 내측 거푸집을 시공 전에는 반드시 감리자에게 검측을 받아야만 합니다. 이는 내측에 거푸집을 시공하고 나면 철근의 배근 상태를 점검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점검사항 1. 전기와 설비 배관류의 위치가 제대로인가? 2. 도면에 제시된 배근 간격, 철근 종류, 배근 상태, 철근 제조국은 올바른가? 3. 기초에서 올라온 이음을 위한 여장 철근과의 결속은 잘 되어 있는가? 4. 벽과 벽이 만나는 부위와 단부에 주바리아, 주바나 지지야 철근으로 보강은 잘 되었는가? 5. 창호주의 사인장 철근 배근, 사인장 균열을 막기 위해 철근을 배근하게 된다. 6. 개구부 주위 인방보 배근, 개구부의 크기의 한 변의 길이가 1.8m 이상이면 철근이 끝나는 단부 부분은 유바로 체결을 하거나 인방보로 배근한다. 7. 철근의 청소 상태 점검, 녹, 흙, 시멘트, 페이스트, 기름 등 불순물은 모두 제거되었는가? 8. 내구성, 내화성, 부착력 확보를 위해 철근의 피복 두께는 유지되는가? 철근의 피복 두께는 설계도서 또는 아래사항 준수, 기고 6cm, 접지하는 벽, 기둥, 바닥, 보 4cm, 벽, 바닥판 3cm, 바닥, 내력벽, 옥내 마무리 내력벽 2cm. 월간 전원속의내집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